반갑습니다, 여러분. 낭만정원사 킴입니다. 밖은 아직 코끝이 찡한 시베리아 한파가 기승을 부리지만 삼십오 년 넘게 흙과 호흡해온 제 손끝은 벌써 아지랑이 피는 봄날의 온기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매서운 찬 바람 속에서도 땅 밑에선 이미 수만 개의 생명이 기지개를 켜고 있거든요. 제 마음은 벌써 그 파릇파릇한 새싹들 사이를 정답게 거닐고 있답니다. 여러분, 혹시 화원에 갔다가 비싼 묘목 가격표를 보고 슬그머니 손을 떼본 적 없으신가요? 내 형편에 무슨 정원이냐, 한 구석 낡은 일기장처럼 덮어두진 않으셨나요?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원은 지갑의 두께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꽃을 기다리는 그 간절한 설렘, 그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수십만 원짜리 나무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그저 작은 빈 화단 하나, 그리고 편의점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천 원짜리 씨앗 몇 봉지입니다. 그 작은 봉투 속 생명들이 일제히 기지개를 켜며 피어날 때 여러분은 수천만 원짜리 명품 정원 부럽지 않은 나만의 꽃 대궐의 주인이 되실 겁니다. 꽃밭 만들기 시작은 씨앗이 기분 좋게 잠에서 깰 수 있도록 포근한 집을 짓는 일부터예요. 이른 봄, 땅이 녹기 시작할 즈음 흙을 가볍게 뒤집어 숨구멍을 틔워주고 잘 발효된 퇴비를 살짝 섞어주세요. 파종하기 이 주 전쯤 미리 준비해두면 씨앗이 뿌리를 내릴 때 훨씬 수월하게 적응할 거예요. 자, 이제 어떤 꽃을 심을지 행복한 고민을 해볼까요? 정원사라면 누구나 탐내는 실패 없는 기쁨을 주는 꽃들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삼월 중순에는 꽃양귀비를 꼭 심어보세요. 이 친구는 광발화 씨앗이라 햇빛을 쬐어야 싹이 터요. 그래서 흙을 두껍게 덮으면 안 되고 씨앗을 뿌린 뒤 손바닥으로 살짝 토닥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오월이 되면 종이장처럼 얇고 화려한 꽃잎들이 바람에 살랑거리는데 그 모습이 얼마나 우아한지 몰라요. 줄기가 가늘어 보여도 의외로 강인한 매력이 있답니다. 그 곁에는 파란 보석 같은 수레국화를 추천해요. 꽃양귀비의 붉은색과 수레국화의 선명한 블루가 만나면 그야말로 예술이거든요. 이 친구는 키가 꽤 자라기 때문에 화단 뒤쪽에 심어주면 든든한 배경이 되어줍니다. 여기에 화단 가장자리를 낮게 채워주는 솔수염 패랭이까지 더해보세요. 작고 귀여운 꽃들이 오밀조밀 모여 피는데 과습만 조심하면 초여름부터 정원의 무게중심을 아주 세련되게 잡아주는 기특한 조연이죠. 봄꽃이 질 무렵 정원이 비어 보일까 걱정되신다면 백일홍만한 게 없어요. 사월 중순 이후에 심으면 일주일도 안 되어 싹이 쑥쑥 올라오는데 이름처럼 백 일 동안이나 꽃을 보여줍니다. 색깔도 노랑, 빨강, 분홍 아주 다양해서 정원이 정말 풍성해 보여요. 여기에 가녀린 잎 사이로 끊임없이 꽃이 피는 사계코스모스를 곁들이면 가을 서리가 내릴 때까지 정원의 은은한 운치가 가득해진답니다. 조금 더 강렬한 태양의 기운을 느끼고 싶다면 가자니아를 심어보세요. 훈장처럼 생긴 화려한 꽃잎이 낮에는 활짝 폈다가 밤에는 오므라드는 모습이 참 재미있어요.
반대로 해질 무렵의 낭만을 즐기고 싶다면 낮달맞이꽃이 딱이죠. 낮이라는 이름답게 낮에도 피어있지만 은은한 향기와 함께 퍼지는 연분홍 꽃잎은 정말 사랑스러워요. 특히 번식력이 좋아서 한번 심어두면 내년에도 그 자리에서 반갑게 인사를 건네줄 거예요. 자, 이렇게 정성껏 씨앗을 뿌렸다면 이제 가장 세심한 손길이 필요한 물주기 단계입니다. 처음 씨앗을 심고 나서 물을 줄 때는 정말 조심해야 해요. 마음이 급해 물을 콸콸 쏟아부으면 흙이 파이면서 씨앗이 떠내려가거나 한데 뭉쳐버릴 수도 있거든요. 심지어 너무 깊게 묻혀서 세상 밖으로 나오지 못하는 경우도 생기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주 고운 입자의 분무기로 안개비를 내리듯 살살 적셔주는 게 요령이에요. 싹이 트기 전까지는 흙이 마르지 않도록 늘 촉촉하게 유지해주세요. 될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는 말처럼 이 시기에 정성을 다해 돌봐주면 새싹이 건강하게 올라오고 결국 꽃도 훨씬 화려하게 피우거든요. 사람이나 식물이나 유아기에 정서적으로 안정된 환경에서 자라야 좋은 개체로 살아남는 법이니까요. 마지막으로 씨앗의 크기에 따라 흙 이불의 두께가 달라져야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 아주 작은 씨앗은 살짝 눌러만 주고 조금 큰 씨앗은 포근하게 흙을 덮어줘야 합니다. 이 작은 배려 하나가 싹을 틔우는 결과를 완전히 바꿔놓거든요. 이번 봄에는 너무 거창한 계획 대신 씨앗 한 봉지를 손바닥 위에 올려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정성 어린 손길과 세심한 물주기 덕분에 머지않아 그 땅에서 꽃들의 노랫소리가 들려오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저랑 정원 이야기 계속 나눠주세요. 지금까지 낭만정원사 킴이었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정원에서 다시 만나요.